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DAYS 삼백육십 함수와 그 다음에 도형 문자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도형 문자는 음, 도형, 이 그림, 이 도형은 어, 오엘이라고 해서 개체입니다. 개체. 개체는 우리가 이동도 할 수 있다고 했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 근무 시간 할 적에 근무 시하고 간자가 밑에 들어가 있죠. 이런 것들은 어, 도형의 크기가 글자의 크기보다 작을 경우에는 이렇게 두 줄로 만들어집니다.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합니까? 도형의 크기를 넓혀주면 한 줄로 표시가 되겠죠. 어, 그리고 DAYS 삼백육십은 무슨 내용이냐면 함수인데, 내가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입사일과 퇴사일이 있을 적에 입사일과 퇴사일의 근무일수는 어느 정도 근무를 했느냐, 일수입니다. 어느 며칠간 근무하느냐를 표시할 때 나타나는 것이 어, DAYS 삼백육십이라는 함수입니다. 자, 그러면 직접 어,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보시면 도형 문자가 지금 근무 시간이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된 걸 제가 이 마우스 포인트를 그 끝에다 대고 약간 넓히면 이렇게 마우스 드래그를 하시면 이렇게 어, 한 줄로 나타날 수 있죠. 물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도형의 크기가 글자보다 작을 경우는 글자 폭이 줄어들기 때문에 어, 두 줄 또는 뭐 한 줄 이렇게 나타날 표현이 된다는 것을, 표시가 된다는 것을 참고로 알고 계시면 계셨으면 합니다. 자, 근무일수 계산하기라고 있습니다. 근무일수 계산하기. 근무일수 계산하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떤 내용이냐면 <clears throat> 어, 입사일에서 퇴사일을 빼는 게 아니라 퇴사일에서 입사일을 빼줘야만이 근무일수가 나오겠죠. 이럴 때 사용한 함수가 DAYS 삼백육십이라는 함수인 거죠. 알았죠? 자, 그러면 직접 한번 제가 함수를 써서 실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근무일수는 퇴사일과 입사일 기준에서 어디서부터 하느냐라고 하면, 자, 는 그냥 DAYS 함수 그냥 씁니다. 이거 함수는 뭐 우리가 알고 이해를 하시고 어, 외워야 되겠죠. DAYS DAYS 삼백육십이라고 클릭, 더블 클릭하시고 하면 이렇게 화면이 나타나죠. 제가 퇴사일을 먼저 클릭하고, 그죠? 퇴사일 먼저 클릭하고 콤마 찍고 입사일을 클릭했습니다. 엔터 치면 마이너스 삼팔일사가 나옵니다. 그런데 퇴사일을 먼저 클릭하는 게 아니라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입사일을 기준이 되는 거예요. 입사일이. 그래서 어, DAYS 삼백육십 클릭하고 입사일 콤마 퇴사일 해주시면 어떻게 나올까요? 똑같이 삼팔이사 이렇게 내가 근무한 일수가 납니다. 그리고 드래그를 쭉 하시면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겠죠. 물론 이 상태에서 홈키에서 콤마를 누르시면 이렇게 세 자리씩 잘라서 입력이 되겠습니다. 자, 또 한 가지 여기 근무일수 잠실 근무라고 나와 있는데 잠실 근무를 도형이죠. 이거 클릭하고 이 도형을 클릭하시면 마우스 포인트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이럴 때 내가 반대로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싶을 때는 어떻게 되냐 하면, 자, 이걸 이쪽 또는 이쪽을 누르시고 어, 아무데나 잡은 관계없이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당겨 보겠습니다. 이렇게 당겨. 이렇게 바뀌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이걸 놓고 이거 끄트머리 이 포인트 있죠? 여기다 놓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또 방향이 바뀌겠죠. 이렇게 원하는 대로 내가 도형이 개체를 선택을 어디다 놓고 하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될까요? 이 화살표 모양이 바뀌기도 합니다. 근데 가끔 보면은 이렇게 노란색 표시되어 있는 것이에요. 노란색 표시는 이것을 기점을 해가지고 크기, 어, 모양을 밑으로 내리면 쭉 길어지고, 또는 이런 식으로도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도. 그렇죠? 파워포인트라든가 이런 거 작업할 때 상당히 유익하게 사용하는 하나의 개체라고, 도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어, 삽입에 가셔서 어, 도형에 가서 보시면 여러 가지 도형을 우리가 자유롭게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참고로 알고 계셨으면 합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데이스 삼백육십 또는 도형 문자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짧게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